보험사 입장에서는 단순한 구조 손상뿐만 아니라 그 부위가 실제로 얼마나 제 기능을 못하고 있는지를 입증해야 인정해 주거든요. 그래서 기능적인 손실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가 필요합니다. 그중 대표적인 게 바로 동요도 검사입니다. KT2000, 텔로스 같은 기계로 수술한 쪽과 안 다친 쪽의 무릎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를 밀리미터 단위로 측정해요. 예를 들어 10mm 이상 차이가 나면 AMA 기준으로 10% 장애율이 인정되고 이 장애율에 따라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이 크게 달라집니다. 가입 금액이 크다면 1,000만 원이 넘는 보상도 가능하죠. 하지만 그렇다고 숫자만 잘 나왔다고 바로 보험금이 지급되는 건 아닙니다. 보험회사 쪽에선 이게 예전에 이미 퇴행성 변화가 있던 거 아니야? 라던가 운동을 많이 해서 원래 안 좋았던 거 아니냐며 기왕증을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.